네, 皆さん見てください. 여기 봐주세요. 맛있는 생선이 있네요. 이거 강어 같은 건데요. 카레예요. 이 카레를 먼저 깨끗하게 지금 지느러미를 다 가위로 잘랐어요. 그리고 이 유르코 여기 비늘을 다 벗겨주세요. 다 이렇게 벗겨주십니다. 벗겨준 다음에 ちょっとこう切れ目を少し入れて 이렇게 조금 칼집을 내주세요. 칼집을 내줬습니다. 이런 식으로 칼집을 내주시면 어, 좀 두꺼운 데는 빨리 그 잘 익어요. 칼집을 내주고 비늘을 위에 밑에 다 깨끗하게 이렇게 벗겨준 거를 이렇게 칼집을 좀 내주고 네. 내주시면, 만약에 카레가 없으면 어, 어떤 생선도 좋아요. 괜찮은데 한국에서는 무도 넣고 뭐 이제 야채도 넣고 계속 많이 이것저것 넣어서 섞어서 드시잖아요. 일본식 이 煮物, 어, 생선, 아니, 魚煮物는 굉장히 깔끔해요. 들어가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거 뜨거운 물에 이렇게 한번 비린내를 제거해 주세요. 튀겨진다고 했죠? 뜨거운 물로. 뜨거운 물로 이렇게 튀겨주시면 아, 지금 비린내가 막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비린내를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뜨거운 물을 넣어주면 비린내가 올라와서 튀긴다는 말이에요. 튀겨줘서 이거를 한번 깨끗하게 찬물에, 물에 살짝 좀 이렇게 씻어서 물기를 빼주세요. 찬물에 이렇게 식으로 해주신 다음에, 만약에 이렇게 뜨거운 물로 바로 사용해도 되지만 한번 이렇게 살짝 깨끗하게 씻어주면 더 좋습니다. 한번 튀겨준 카레를 이용해서 먼저 술 큰수저 여섯 개와 물 여덟 개, 또 간장, 보세요, 설탕, 양념 소스를 다 넣으면 이렇게 불을 해서 한번 끓여주세요. 끓여주신 다음에 생강을 같이 저민 생강을 이렇게 넣어주세요.
생강은 어, 자기가 생강 맛을 좋아하면 좀 많이 넣어도 되지만 좀 적당한 생강 넣으면 그러니까 향이 이렇게 은은히 올라와서 맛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미림을 사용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미림을 저는 잘 안 써요. 그래서 술을 이용했습니다. 한번 이렇게 끓여주시면 설탕이 다 녹죠? 설탕이 녹을 때까지 끓여주시고 녹았습니다. 그래서 이게 한번 끓여 올라오면, 끓어오르고 있죠? 끓고 올라오면 생선을 집어넣을게요. 그리고 주비 정도로 불을 좀 줄여주세요. 한번 끓여 올라오면 중불에서 중불 약한 불을 좀 줄여서 이렇게 계속 봐주세요. 불을 좀 잘 유심히 봐줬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걸 은은하게 끓여주세요. 그러면 생선에 살코기가 다 익고 맛이 잘 들어갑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이게 한 십 분? 칠 분에서 십 분 정도로 이렇게 놓아준 다음에 이제 이걸 뺀 다음에 그 실이 남았잖아요. 그러니까 수프가 남았으면 수프를 좀 생선에 끼얹으면서 마지막에 어, 시아게를 하면 됩니다. 어떠세요? 생선 조림이 너무 간단해요. 한국에서는 여기다 시이타케, 표고버섯, 그리고 고추, 무 여러 가지 넣어가지고 자잘자잘해서 어, 졸여서 드시는데, 일본에는 정말 술하고 물, 동량 비슷하게 좀 넣고 간장, 설탕, 여기에 또 다른 분들은 미림도 넣지만 저는 미림을 안, 대, 안 넣는 대신에 술을 넣거든요. 그래서 졸여서 드시면 됩니다. 어, 벌써 맛있는 지금 냄새가 나요. 굉장히 오이시 가오리가 심했어요. 냄새는 가오리, 그죠? 나쁜 냄새는 니오이라고 해요. 오늘 한국말을 배울 수 있네요. 어떠세요? 일본 요리를 할 때는 한국말도 배울 수 있고 일본 요리, 일본말도 배울 수 있어서 참 일석이조 그러네요. 음, 저희 조금만 이렇게 맛있는 향이 나니까 그건 다 됐을 때 예쁘게 접시에 담아서 보여드릴게요. 한국에 가서 오월 이십구일 날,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구일입니다. 젠다마 센세이가 젠, 제가 한국에서 맛있는 일본 요리 강의를 합니다. 많은 분들 와주세요. 주소는 오늘 지금 촬영해 주시는 산호상한테 부탁해서 주소 한국말로 넣어드리겠습니다. 시간 가능하신 분들 많이 와주세요.
어, 지금 십 분이 지났습니다. 보세요. 은은한 불로 해도 맛있게 지금 익고 있죠? 이거를 이렇게 살짝 위에를 이렇게 뿌려주세요. 그래서 조금 더 졸여주면 좋으니까 이런 식으로 좀 센 불에, 마지막에는 센 불에 할 때는 이거는 먼저 생선을 먼저 이게 지금 다 익었어요. 그러니까 먼저 조금 이렇게 빼주세요. 생선을 먼저 빼서 맛이 들어갔으니까 맛있게 됐습니다. 이 지금 스프를 좀 졸여줄 거예요. 이렇게 뺀 다음에 같이 생선과 같이 졸이면 어떻게 될까요? 굉장히 생선이 이제 딱딱해지고 맛이 없어집니다. 생선이 익었으면 이 실만 좀 졸인 다음에 끼얹어 줄 거예요. 걸쭉하게 조금 소스를 걸쭉하게 조금 센 불에 이렇게 졸여주세요. 졸여서 와, 本当にすごい 너무너무 맛있는 냄새가 나요. 음, 이런 식으로 졸입니다. 먹고 싶지 않으세요? 빠, 흰밥에 생선 조림과 같이 식사를 하고 싶네요. 센 불에 걸쭉하게 지금 졸여지고 있습니다. 이 정도 졸였으면 이거를 불을 끄고 생선에 이렇게 끼얹어 주세요. 그러면 생선이 굉장히 예쁘게 색깔도 윤기도 나죠? 윤기도 나면서 맛도 좋습니다. 오늘의 사인용 네 분이 맛있게 드실 수 있는 카레 생선 조림 어떠세요? 빨리 먹고 싶죠? 저도 빨리 먹고 싶어요. 皆さん、美味しいカレー煮物、それから煮浸し、 정말 맛있는 생선 조림과 가지 어, 찬 조림이에요. 맛있어요. 굉장히 맛있는 가지 찬 조림이에요. このように日本よりも簡単に作る方法も千玉先生は皆さんに紹介ができます。これを韓国行って韓国人にまた日本料理を教えていきたいと思いますので、日本の方々、韓国の方々、一緒に美味しい料理を学びに来てください。 다음에 제가 오월 이십구일 날 어, 한국에 가서 일본 요리를 가르치게 됐습니다. 여러분이 관심 있는 분들은 어, 그 시흥이라는 이경의 일식, 여러분 제가 한국에 가서 일본 요리를 가르치기로 되어 있습니다. 오월 이십구일 날 일본 시흥 이경의 예식 연구소, 어, 이경의 명장님 연구소에서 일본 요리를 가르치게 되었으니 여러분도 같이 참석해주세요. 맛있는 일본 요리와 한국 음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